안녕하세요. 왕초보농부입니다. 지금 배추를 보는데 많이 시들어 있습니다. 낮에는 많이 시들어 있고요. 또 저녁 되면은 또 파릇파릇 살아나는데, 제가 이유를 보니까 저희 땅이 마사토로 되어 있습니다. 전에 여기가 논이었고요. 그 위에 마사토를 덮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물 배수가 빨리빨리 되더라고요. 그래서 배추에 물을 줘도 금방 물이 마르고, 낮에 와보면 축 처져 있고, 밤에 이제 물을 주면은 확 또 살아나고, 아니면 물을 안 줘도 또 천천히 살아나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집들 배추를 보니까, 다른 집들 배추는 낮에도 쌩쌩하고 저녁 때도 쌩쌩한데 저희 배추만 이렇게 축 처져 있어요. 근데 이것도 물 주거나 뭐 시간이 지나면 또 파릇파릇 일어나니까 걱정 안 하는데, 이 마사토가 농사짓기 좀 까다롭고, 그리고 이 마사토 밑에 전에 논이었다 보니까 진흙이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깊이로 가면 또 진흙이 나오고, 그래서 물은 빨리 빠져나가는 대신 작물은 또 빨리 마르고 썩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. 그래도 지금 이렇게 오후 늦게 되니까 점점 쌩쌩하게 일어나더라고요. 이따 물 한번 주고 또 배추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수확하기 한 3주 전부터는 물을 주지 말라고 하는데 저희는 아직은 물을 주고 있거든요. 뭐 초보 농부다 보니까 그런 거는 많이 안 따지고 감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배추가 여기 두 줄, 그 다음에 저 위에 또 두 줄 있는데, 처음에는 김장 배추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 배추가 이제 노랗게 안쪽이 노랗게 김장 배추보다 더 노랗게 되는 배추라고 했어요. 그래서 쌈용으로 중간중간 하나씩 쌈용으로 좀 따서 먹자 하고서 기르고 있는데 미리 자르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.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줄이던지 했어야 되는데 160포기 정도 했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하나씩 하나씩 먹다 보면 금방 반이 되고 또 몇십 포기 가지고 또 이렇게 아는 사람 나눠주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전부 다 키우고 있습니다. 이거 김장하기도 많고 참 김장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할지 걱정인데요. 그냥 기르는 재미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
이런 애들은 많이 못 컸고요. 이 끝에 오니까 호박하고 옥수수 이런 작물이 있어서 많이 못 큰 것 같고, 저 앞쪽으로 갈수록 더 잘 자랐고요. 이런 애들은 파릇파릇한데 작고요. 저도 처음에 이 농사를 시작할 때 유기농으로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했었는데, 유기농 <laughs> 하다 보니까 벌레가 엄청 많고요. 다 뜯어먹고 있습니다. 지금도 보면 여기 뜯어먹은 자리 보이시죠? 이게 배추를 심고 딴 볼일 보다가 좀 늦게 왔더니 거의 조그만 잎들을 다 뜯어먹었더라고요. 특히 벌레는 이렇게 어린 잎들을 좋아한다고 하던데 열심히 뜯어먹어서 부랴부랴 농자재 가서 필요한 약들을 사다가 또 바로 쳤습니다. 특히 진딧물 이런 약들 쳤더니 그나마 바로 살아나고 또 약을 치니까 금방 크더라고요. 그리고 유기농 또 가루로 된 그 비료가 있는데 그거를 뿌리면 상태가 굉장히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배추들도 진한 색인데 그걸 뿌려서 그런 건지 흙이 이런 건지 종이 이런 건지 구분은 솔직히 잘 안 가고 있습니다. 그래도 유기농을 뿌려서 이렇게 잘 되고 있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도 보면 얘네들은 이제 메뚜기 종류들이 뜯어먹었더라고요. 보니까. 그래도 약을 쳐야 덜 이렇게 벌레도 먹고요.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무름병 약도 쳤고, 아무튼 농자재에서 칠하는 거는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. 건강 생각해서 완전 유기농으로 하려고 했는데 벌레만 좋은 일 시키고 아예 못 먹는 꼴이 돼서 약도 좀 치고 대신 시간 텀을 가지고 먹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서 약을 치고 있고, 또 들어보니까 요즘에 농약도 성분이 이렇게 세지 않고 되게 약하게 또 사람한테 그렇게 해가 안 되게끔 친환경적으로 많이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말을 믿고 열심히 약도 치고요. 제가 처음에 이 주말농장 텃밭을 할 때 나무를 심을 때 나무들도 농약을 안 주는 거를 찾았습니다. 그래서 호두나무, 강한 나무 있잖아요. 병충해 강한 나무, 그런 거 위주로 심었는데 하다 보니까 진딧물이고 뭐고 많이 잎을 갉아먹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또 농약 치는 자동 분무기도 사고 여러 가지 사서 지금은 그냥 약 타서 열심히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과일나무 종류를 더 넓혀서 약을 많이 줘도 되는 그런 것도 심고 좀 먹고 싶은 유실수들을 많이 심을 예정이니까 그렇게 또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말이 또 길어졌는데 지금 배추 좀 이따 물 주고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. 지금 위쪽 배추밭인데요. 여기는 그늘이 좀 빨리 지는 편입니다. 저 밑에보다. 그리고 물도 주고 하니까 배추들이 아주 싱싱하게 다 일어났습니다. 이렇게 아주 이쁘게 지금 모양을 잡고 있죠? 아까 낮에 왔을 때만 해도 축 처졌는데 지금 파릇파릇하게 다 일어났습니다. 조금 아까 배추들 물을 다 줬고요. 그리고 또 여기가 해가 넘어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싱싱하게 다 일어났습니다. 저희 텃밭만 낮에는 푹 가라앉았다가 밤 되면 일어나는 건지 물을 줘서 그러는 건지, 어쩔 때 보면 물을 안 줘도 그늘 맞으면 싹 일어나는 게 보이시죠? 배추 아주 잘 됐습니다. 김장 한번 처음 도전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쌈채소로도 좀 잘 보관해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신문지에 싸서 보관하면 좀 오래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아는 사람도 주고, 농사에 짓는 즐거움 또 이렇게 해보는 즐거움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볼게요. 배추가 아주 잘 살아났습니다. 왕초보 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